네, 푸첸이랍니다. 오늘은 프리채널 생일 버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번이나 두 번이나 당했을 경우에는 내가 어떻게든 초록색을 스킵을 못 눌러 가지고 이미 늦어버린 점 죄송한 것을 사과드리겠습니다. 우선 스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초록색하고 파란색의 버튼을 누르시면은 와글와글 취소하시겠습니까? 라고 떴을 때 바로 스킵 취소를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화면을 보도록 하면은 바로 이렇게 뜨죠. 그러면, 그러면은 이 표시가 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프리채널 세개 버그 떴을 때 대처법에 이렇게 된다는 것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프리채널 게임할 때는 여러분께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프리채널 퓨체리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